자, 저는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만 주변 사람들이 <laughs> 관심이 많은 총선 후의 행보들에 대해서 그냥 뭐 간단하게만 말씀을 좀 드리면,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명리학 이론상으로 놓고 봤을 때 물즉필반이라고 해서 뭐 물리학 용어로 하면 작용 반작용. 이번에 조국 그 조국 혁신당 대표가 저렇게 뭔가 선풍적인 인기를 끄는 이유는 그동안 눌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항상 작용 반작용이기 때문에. 그런데 문제는 이번에 이기잖아요. 네, 어느 정도 자기가 원하는 걸 달성하고 나면 그 작용 반작용은 끝납니다. 그러면 그 다음에는 온전히 본인의 역량과 역할이 중요한 문제로 바뀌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자꾸 이제 이게 아까운 겁니다. 안타깝고 아까운 가장 첫 번째 이유가 이 눌러서 해놨던 이런 작용을 너무 그냥 간단하게 쓰는 게 아닌가, 쉽게 쓰는 게 아닌가. 아, 당연히 뭐 그렇게 갑자기 비례정당을 만들어서 저 정도의 인기를 끈다는 것 자체도 대단한 일인 건 맞죠. 일인 건 맞습니다만 그동안에 받아왔던 그런 여러 가지 힘든 어려움들, 그리고 아직도 겪고 있는 그 어려움들을 놓고 봤을 때 이 정도로 만족할 수준의 반작용이 맞을 것인가에 대한 의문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저 누구는 저한테 그러다가 너무 극단적으로 <laughs> 사는 거 아니냐, 극단적인 걸 좋아하는 거 아니냐, 뭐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, 중용을 공부하다 보면 집기양단이라고 해서 어쨌거나 양극단에 있는 뭔가를 알아야 가운데가 어딘지를 알고 우리가 그 길을 찾아갈 수 있는데, 지금은 너무 끝까지 가지 않은 느낌에서 멈춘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결국은 이제 온전히 총선이 끝난 이후에는 본인이 어떤 식의 정책 또 어떤 식의 행보를 하느냐에 따라서 평가가 많이 갈릴 거고요. 또 하나, 사람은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입니다. 음, 기대가 없으면 실망이 없어요. 음. 지금도 콘크리트 지지율 삼십오 퍼센트 이상이 나오는 이유는 기대하지 않기 때문에 지지율이 나오는 겁니다. 그거는. 그분들은 기대하지 않아요. 왜? 내가 죽거나 다치거나 뭐 난리가 나기 전까지는 기대하는 게 일도 없기 때문에 그냥 찍는 거죠. 음. 그런데 이미 총선이 지나고 나서 어떤 기대감을 받았다라고 하면 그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면 돌변할 겁니다. 사람들. 사람의 마음은 갈대이기 때문에. 특히 그리고 우리나라는 을목이기 때문에 한번 뭐 또 자기하고 수틀리거나 뭐가 마음에 안 들면 아주 그냥 잽싸게 갈아타서 막 난리를 칠 거예요. 과연 그걸 어떻게 감당할 것이냐. 감당이 될까? 이것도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너무 빠르다라는 게 저는 계속 느껴져요. 그냥 지난번에 조국 대표고 나와가지고 찍은 것 때도 얘기했지만 너무 빠른 거 아닌가. 본인이 힘든 건 알겠으나 가족들이 힘든 것도 알겠고 모든 게 힘든 건 알겠으나 굳이 왜 지금?
아, 당연히 이제 이게 끝나고 나면 앞으로 삼 년 동안 선거는 거의 없습니다. 그러면 검증을 받기도 어렵다라는 건 저도 압니다만, 뭐 이런 얘기하면 또 많은 분들이 저한테 뭐라고도 하던데, 저는 아직도 우리나라가 정신을 덜 차렸다고 생각합니다. 최소한 삼 년은 더 박살이 나야 이제 친일파 정산이, 청산이 되지 않을까. 아직도 해방된 게 천구백사십오 년인데, 어? 그 이후에 한참이 지났잖아요, 벌써? 문제야. 사십오 년이면 이십이 년이니까 팔십 년? 팔십 년이 지났는데 이제 거의 백 년 다 돼가는데도 아직도 이 정리를 못한 이게 문제거든요. 어떻게 해야 되나요? 근데 이번이 그걸 기회, 정리할 수 있는 되게 좋은 기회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걸 놓친 게 아닌가. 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. 그래서 당장 이기고 나면 즐거우시겠죠. 그리고 좋겠죠. 근데 거기서 끝나면 안 되고, 이제 그 이후에 내가 뭘 해야 되고 어떤 걸 해야 되고 어떻게 발전해야 되는지에 대한 심각하고 진지한 고민. 그리고 저는 이제 제가 선거권을 받은 이후에 한 번도 선거를 투표를 안 한 적이 없어서 투표를 합니다만, 그리고 선거 공보물이 오면 항상 꼼꼼히 읽어봐요. 열심히 다 읽어보고 하는데, 뭔 놈의 비례대표를 이렇게 많이 둬야 되는지, 어? 제가 항상 유심히 보는 우리 허경영, 어? 총재도 열다섯 명이나 비례 후보를 냈던데 될 거라고 생각하고 낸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, 뭐 민주당 쪽이든 국민의힘 쪽이든, 뭐 국민의힘은 서른다섯 명인가? 뭐 사십 명인가? 어마무시하게 냈던데, 그 낸 사람들의 면면을 놓고 보면 왜 저런 사람들을 비례대표로 냈을까? 그 당은 무슨 생각을 하는 것인가에 대한 감이 오는데, 아직도 뭔가 부족하다는 느낌이 저는 좀 들어서 너무 큰 기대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이 방송 보시는 분들한테 뭐 이런 얘기하면 또 분명히 싫어하겠죠. 어, 댓글이 어떻게 달릴지도 예상이 됩니다만은, 당연히 투표가 세상을 바꾸는 게 맞고 정치에 영향을 주는 게 맞습니다만, 그것 때문에 너무 기대를 해서 내 삶이 드라마틱하게 바뀌거나 또는 뭔가 되게 좋아진다거나 그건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왜? 어쨌거나 행정부의 수반은 아직도 그분이고, 뭐 국회의원 맨날 많아가지고 욕만 먹고 있는데 뭐 그 많아진 사람들 색깔 좀 바뀐다고 해서 큰 변화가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마십시오. 뭐 법안 발의한 순서대로, 뭐 그 다음에 열심히 노력한 대로 뭐 그런 걸로 평가하고 한 거 다 좋습니다만, 왜 그 어떤 특정 몇몇 국회의원들이 평가를 그렇게 못 받았는지 막 사람들이 뭐 불만이 많고 뭐 이런 걸 보면 전 그것도 좀 이상해요. 왜? 그 사람이 의정활동을 얼마나 했는지, 발의한 법안이 몇 건인지, 그 법안이 어떻게 통과됐는지, 아직도 계류 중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국회 사이트 들어가시면 다 볼 수 있어요. 근데 안 보고 그냥 유튜브에 올라오는 편한 거, 누가 전달해주는 카톡의 뉴스 이런 거 보면서 판단하시면 왜곡됩니다. 근데 이제 또 뭐 하나 얘기하면, 저는 왜 정치 얘기 자꾸 하기 싫냐면, 저는 이거 이 채널을 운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명리학에 대한 생각을 바꾸고자 하는 건데 자꾸 이 인기 때문에 정치 얘기를 물어봐서 난 관심도 없는데, 어? 그냥 투표나 꼭 하세요 제발. 어, 투표 안 하고 자꾸 불만 가지는 거는 저는 그건 되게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어마무시하게 큰 권한 중에 하나예요. 내가 열심히 일해서 세금 내고, 어? 온갖 거 뭐 여러분 소주 하나 사 먹을 때도 어마무시한 세금을 내고 있어요. 그런데 그 세금 내면서 왜 나한테 주어진 그 가장 큰 권리 중에 하나, 몇 년 만에 돌아오는 권리를 포기하는지 이해가 잘 안 돼요. 비난하는 거 좋고 여러 가지 얘기하는 거 다 좋은데 투표는 꼭 하시고 그런 얘기 하셨으면 좋겠다.
한동 한동훈에 대해서는 어떻게 될까요?
네.
국민의힘.
결국은 어떤 일을 갖다 처리하는 데 있어서 미련이 남도록 또는 뭐가 남도록 하면 그게 나중에 화로 돌아온다라는 거는 주역이라는 책에 보면 매번 나옵니다. 이번에 확실하게 우리 그 대파 대파 자꾸 그랬는데 대파하지 못하면 결국 다시 불길이 살아날 겁니다. 반대되는 불길이 살아날 거라. 오히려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슈 되고 있는 것들이 이 기회에 정리가 돼서 확실하게 정리가 되면 모르겠으나 그게 아니라고 하면 더 힘든 시간이 더 남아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. 왜냐하면 계속 얘기하지만 행정부의 수반이 아직도 그쪽이고 그 관련된 사람들이 바글바글 있고 뭐 방, 당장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있는 그 수많은 사람들이 하는 행태를 보면 그걸 어떻게 지금 뭐 국회의원들이 막을 수 있나요? 못 막아요. 예. 그러면 계속 뭐 와이티엔 지금 사장도 오늘 보니까 뭐 비상체제 돌입해서 이십사 시간 뉴스하는 체제로 하고 나머지 다 자른다 뭐 이런 거를 할 거예요. 계속 할 겁니다. 네, 그거 뭐 선거에서 바꾼다고 안 할 사람들이었으면 원래도 안 했겠죠. 네, 할 거라서 오히려 더 조국이라는 그 카드의 대응, 대항마로서 인정받는 왜냐하면 그쪽에서 조국을 이길 만한 사람 그 사람밖에 없다라는 걸로 아마 바뀔 겁니다. 그래서 더 입지가 강해질 걸로 예상됩니다.
그럼 이게 나중에 대선 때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을 만한 게 클까요?
네. 제가 그 가위바위보 얘기했잖아요. 가위바위보. 어. 자, 이재명 나오면 한동훈이 나오기가 어려울 거예요. 그쪽에서는. 왜냐면 대항마로 안 보이니까. 근데 조국이 나오면 대항마로 보일 겁니다. 그러면 당연히 저쪽에서 대선 주자 나올 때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지겠죠. 그리고 뭐 그때 사주상으로 얘기했지만 가위바위보 싸움이기 때문에 네, 이 가위바위보가 어떻게 될지는 이제 앞으로 삼 년 동안 혼란이 지속될 겁니다. 왜? 가위바위보의 결과는 가위바위보를 직접 하기 전까지는 모르니까. 맨날 우리 가위바위보 할 때 그러잖아요. 안 내면 진 거, 어, 안 내면 지죠. 하지만 대선이라는 측면에서는 안 낼 수 없어요. 무조건 내겠지.
제가 웃긴 거 하나 얘기 드릴까요? 조국이 등장하면서 어, 보수 언론에서 사라진 뉴스가 있어요. 뭔지 아세요? 한동훈 외모 기사가 사라졌어요. <laughs> 그게 진짜 웃기죠? 웃기지 않아요?
안 웃긴데요?
안 웃겨? 완전 웃긴데?
내 맛이 안 되네.
웃기잖아.
저는
피디님 웃기잖아요.
뭐 한 맛이 안 되네요.
한동훈의 지지율을 올릴 수 있는 가장 큰 방법이 있습니다. 이틀 안에 십 퍼센트 이상 올릴 수 있습니다.
뭐요?
뭔데?
국민의힘.
뭔데?
벗으면 돼요.
뭘 벗어? 옷- 몸이 안 좋은데 어떻게 벗어요?
벗으면 된다.
아, 머리.
그러면 지지율이 미친 듯이 상승할 겁니다.
왜? 왜요?
전국에 생각보다 머리털 없는 사람들이 많고요. 그 가족들이 많아요.
대머리 연합.
네. 그리고 그게 동정심을 유발할 거예요.
아, 세다.
우리나라는 을목의 나라라 네.
세다. 측은지심.
측은지심이 발동이 되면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거예요.
백만 가나요?
백만 안 가요, 이런 걸. 아, 제발 좀 날 좀. 제발 이런 걸.